일 등 신랑감이 아니고 일 등 남, 남친감으로 얘기를 하려고 했었어요.
음.
아, 그건 맞아요.
아,
아.
예.
남친으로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아, 훈훈한 마무리.
아.
근데 아, 그러면 신랑이 안 되는 이유는 또 뭐가 있어요?
그건 그렇게 캐, 캐묻지 마세요.
그렇게까지.
자꾸 이런 실랑이를 하시는데요.
그거는. 주먹이 운다는 쌓인 게 있었던 멤버 한 명을 지목해 평소에 하지 못해 답답했던 이야기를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오케이.
대신에 저희가 지켜야 될 게 있어요. 마지막은 훈훈하게 마무리를 할 것.
아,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노아 let's go!
킹 받는 밤비! 네 옆에 있는 돌고래 나와!
와! 오케이, 그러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똔, 똔, 똔.
자, 잠시 잠시 동안 잠깐만요.
<laughs> 잘한다, 잘한다. 에이. 하민 씨.
잠시만요.
어,
뭐야? 아니 어떻게? 자, 준비되었나요?
오케이.
레디, 파이트.
오, 뭐.
<laughs>
야, 이거 어떻게 쳐?
아, 이거 밑에 쳐도 돼요. 밑에 쳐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자, 우선 저 표정부터 킹 받아요.
네네.
와.
너는 치팅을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지?
음.
생선을 맨날 꺼내 먹으면서
Cheating on you.
존중화물이죠.
안 꺼내, 안 꺼내 먹는 척, 순수한 척, 저러면서 일 등 신랑감을 노리는
아, 아, 이거
아.
정말 나쁜 돌고래라고 생각합니다.
다 가식이었다.
아, 재밌어!
야, 너무 재밌게
아,
팝콘 가져와!
한다.
최악입니다.
좋아요.
방금도 자기 친구들을 짭짭 씹어 먹었습니다.
아! 아!
이거는 논중화물이죠.
혹시 반론할?
어, 발로만 기회.
아, 이거는 사실 반론할 것도 없어요. 사실.
아!
네, 먹었습니다.
네.
어? 어쩔 건데?
와!
아! 막 나가는 거죠?
어쩔 건데 나왔고요, 지금.
야, 이거는
어쩔 건데?
와!
타격감 제로.
여러분 보셨죠?
자.
저 이게 남예준의 실체입니다, 여러분.
해양 생물을 먹었다고 해서
아, 왜 자꾸 돌아다녀요?
네, 네.
이거.
일 등 신랑감의 타이틀을 왜 뺏는 거죠?
<laughs>
<laughs>
아, 우선 어, 평상시에 순수한 척, 자기는 친구들을 먹지 않는 척, 이제 거짓 포장, 포장을 했다는 것이 조금 제가 봤을 땐 잘못됐다고 생각합니다.
음, 음, 네네네,
아, 일리가
음.
아,
네.
있네요.
일리가 있는 말씀을.
네네.
근데 저렇게 킹 받는 표정을 지으면서 난 상관없지롱!
아,
어, 이거는 좀,
아,
아, 그렇다는 말은
네.
야,
네.
즉슨 어 이제 일 등 신랑감 타이틀이 조금 이제
예.
네, 무너졌, 네.
욕심이 욕심이 나서 한 말인가요, 혹시?
알 사람들은 알 거예요. 일 등 신랑감의 표본은 사실 저라는 것을 <laughs> 모두가 알.
한노아 나와.
자, 하나.
네.
미트가 좀 때려라.
아.
미트가 좀 때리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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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뭐 일 등 신랑감 맞지 사실.
네.
노아도 너무 착하고
네, 네.
어, 네.
어, 나쁜 친구가 아니잖아요. 근데 사실 노아는 알 거야. 일 등 신랑감이 아니란 걸.
네, 뭐.
나도 뭔지 모르겠는데, 뭐,
근데
나도 모르겠는데?
뭔 말인지 알 것 같아.
어, 나 뭐,
그치? 그치?
아, 이게 견제네. 아, 아, 저는 그 아직까지는 할 말을 못해요.
아니, 아니 왜, 왜 말을 왜 말을 더듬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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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노라인 계약 조건에 좀
네.
네네네.
부당한 계약 조건이 있기 때문에.
아, 그게
아,
예.
있구나.
그런
그래서
노아
조건이면
아, 이거
계약. 예, 노아
예.
잠깐 잠깐 잠깐.
예, 예.
계약을 하셨구나.
노아 형이 일 등
예.
네.
신부감이라고.
아, 일 등 신부감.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저는 일 등 신부감입니다, 여러분.
아,
아, 공주라서.
저는 공주기 때문에, 네, 공- 저는 일 등 신부감입니다.
그럼 일 등 신랑, 일 등 신부가 만났으니까 어떻게 뭐 제가 제가요?
결혼식을 한번 주례를 한번 네.
빰빰빠밤 Let's go.
아,
네, 여기 <laughs> 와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팔짱을 끼셔야
네, 아, 신랑이 껴야죠, 팔짱은.
네.
네.
아, 그런가요?
아,
네, 한번 결혼식 축가 불러주세요.
너를 만나 참 행복했어.
오케이.
나 이토록 사랑할 수 있었던 건. 네, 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진짜 훈훈한 축하드립니다.
오래오래 영원하세요. 네, 훈훈한 마무리가 이렇게 되었네요.
오케이.
아니, 사실 나는 일 등 신랑감
네.
네.
그 얘기를 일 등 신랑감이 아니고 일 등 남, 남친감으로 얘기를 하려고
음.
아, 그건
아.
했었어.
아.
맞아요. 예.
남친으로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근데,
아, 훈훈한 마무리.
아.
근데 아, 그러면 신랑이 안 되는 이유는 또 뭐가 있어요?
그건 그렇게 캐, 캐묻지 마세요.
그렇게까지.
자꾸 이런 신랑이라
그거는.
아,
야!
하시면은 방송이 진행이 안 돼요.
어.
야,
거기까지 가져갈까요?
네.
최밤비! <laughs> 야, 님, 니 나와.
거기까지는 아, 아.
<laughs>
알겠습니다.